안녕 여러분, 지난번에 봤죠?
안녕 여러분.
오 학년 라온반 서승원이에요.
선생님은 처음 만나죠. 오 학년 바다반 임하빈이에요. 승원쌤, 오늘의 배운 콘텐츠는 뭐죠?
네, 두둔 오늘은 온책입니다.
자, 대신 아직 우선 이 책을 아직 읽지 못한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고 책을 다 읽고 난 후에 이 영상을 이어서 보도록 해요.
네, 하빈쌤, 책의 내용과 관련해서 떠오르는 선생님 경험이 있어요?
네. 네, 저는 한 가지 있는데 일단 책의 내용이 장애 학생들이 다니는 특수학교 설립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네, 그렇죠. 어, 어른들은 집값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반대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고, 아이들은 친구들이 학교를 가까이 다닐 수 있는 권리를 찾아주기 위해서 특수학교 설립을 찬성하는 주된 이야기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선생님도 이 책 속의 주인공들처럼 선생님 반에 삼 학년 때 조금 몸이 불편하고 그리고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능력의 발달이 또래 친구들에 비해 조금 느린 친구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 친구는 혼자 걸음을 걷기도 어렵고 또는 혼자 의자에 앉을 수도 없고 했던 친구였는데 선생님 교실이 오 층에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학교에 엘리베이터도 없어서 그 친구는 계단을 통해서 교실까지 올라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혼자 걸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마다 담임 선생님께서 도우미 친구들을 정해주셔서 선생님도 물론 그 도우미 역할을 했었고요. 그래서 그때마다 옆에서 양쪽에 그 친구의 팔짱을 끼고서 그 친구가 계단을 한 칸씩 올라갈 수 있도록 도와줬던 경험이 떠오르더라고요.
어, 그때 선생님 기분은 어떠셨어요? 조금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때 당시에는 제가 열 살이었고 한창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데 항상 그 친구를 챙겨야 하니까 조금 귀찮기도 했었는데 어른이 된 지금 생각해보면 아, 내가 그때 왜 그런 생각을 했지?
음.
왜 그런 생각이 들었을까 하는 부끄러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의 그 친구는 아마 신체적 장애였지 않았나 싶어요.
맞아요.
이번 책을 읽어보면서 저는 장애가 어떤 게 있는지 좀 알아보았는데요. 장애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해요. 하빈쌤 친구처럼 신체적으로 몸이 불편한 친구가 있고요. 둘째로 지적 발달이나 정신 발달이 남들보다 유난히 느린 정신적 장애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러한 장애는 태어날 때부터 어, 장애가 있는 선천적인 경우도 있고, 혹은 어떤 불의의 사고로 인해 나중에 생기는 후천적 장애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책으로 돌아와 볼까요?
네.
아까 책에서 어른들은 집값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우리 집 주변에 특수학교가 생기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반면 학생들은 장애를 가진 친구들도 가까운 곳에서 학교를 다닐 권리가 있다면서 특수학교 설립을 찬성했어요. 과연 이 책의 결말은 어떻게 맺어졌을까요? 선생님이 여러분들 아직 읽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스포일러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책을 다 읽었다고 가정을 하고 선생님이 몇 가지 질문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미래아파트 사람들은 왜 특수학교 설립을 반대했나요?
두 번째, 민선의 엄마는 왜 찬성했나요?
세 번째, 만약에 우리 여기 소담동에 특수학교가 생긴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특수학교 설립에 대해서 찬성하나요? 또는 반대하나요? 근거와 함께 여러분들의 생각을 네이버 밴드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마지막은 이 책을 읽으면서 인상 깊었던 단락을 함께 읽어볼게요. 페이지 백십구 쪽에 네 번째 줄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누리초등학교로 전학 오지 않았다면, 소리랑 같은 반이 되지 않았다면 몰랐을 거다. 부모님처럼 겁부터 냈을지도 모른다. 소리랑 지내보고 민서를 만나보니 알겠다. 소리와 민서도 나 같은 아이라는 걸. 우리가 다 다른 것처럼 소리와 민서도 조금 다를 뿐이라는 걸. 같이 지내면 서로 익숙해진다는 걸. 어른들도 우리처럼 자꾸만 같이 지내보아야 한다. 교장 선생님이 지난 조회 시간에 말했다. 특수학교보다는 우리 학교 같은 일반 학교에서 함께 지내는 것이 더욱 좋지만 중요한 것은 함께 살아가는 마음이라고. 그날 교장 선생님은 좀 덜 얼어붙은 모습이었다.
여러분들도 이 책의 주인공처럼 언젠가는 또 어디에서 이렇게 장애를 가진 친구를 만나게 될 수 있어요. 그런 가-, 장애를 가진 친구들을 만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했죠?
함께 살아가는 마음.
함께 살아가려는 마음. 이걸 꼭 잊지 말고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선생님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써주는 댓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